안녕하십니까? 여행평래입니다. 이번엔 시흥시 곰솔 누리숲길 트레킹 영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곰솔 누리숲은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 년까지 조성된 인공녹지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팔 년에 연결보행교를 통해 단절되었던 차도와 하천을 연결했습니다. 경기도와 시흥시가 경기문화재단과 공동으로 진행한 곰솔 누리숲은 경기만의 코뮤지엄 사업의 일환으로 중앙완충녹지 이름 공모전을 통해 곰솔 누리숲이라는 이름으로 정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기존에 갇혀있던 숲에서 사방팔방으로 열린 녹지 공간으로 생생하게 움트는 생태숲으로 다시 되살아났으며, 숲길은 시작점인 옥구공원에서 도착지점인 시흥천까지 왕복 칠 점 육 킬로미터이며 시간 트레킹 코스로 숲속으로 걸으며 건강한 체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완충 숲길은 칠 블럭으로 구분되었으며 아치형 마루교 세 개, 보행교 세 개로 주 식재가 해송 숲으로 이루어진 트레킹 코스입니다. 옥구공원 주차장은 일, 이, 삼 주차장이 있으며 곰솔 누리숲 트레킹을 이용하실 분은 이, 삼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편리합니다. 옥구공원에서 시작되는 옥구마루교 연결 통로, 아름마루교, 생태마루교 보행 일 교, 서촌마루교, 곰솔마루교 보행 이 교, 평안마루교, 정왕마루교 보행 삼 교까지 이어집니다. 친근감 있는 단어들로 선정되어 기억하기 쉽고 친밀감이 들었습니다. 보행교 디자인도 기존의 일자 형식의 다리에서 곡선으로 부드러움을 표현했는데요. 보행교를 걸으면 마음도 한껏 여유롭고 부드러워 듯합니다. 보행교를 걷다 바라보는 풍경들도 곰솔 누리숲을 걷는 재미 중 하나이며, 숲길 블록마다 정자 휴게실 및 벤치, 그네, 의자 등 휴식 중 책을 빌려볼 수 있는 숲속 도서 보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옥구공원에서 트레킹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장애인 램프를 지나면 옥구 마루교 통로를 지나 곰솔 누리숲길 시작 지점에 해충기피제 자동 분사기가 있습니다. 곰솔 누리숲길 입구에 편도 영 점 일 킬로미터 지점, 남은 거리 삼 점 칠 킬로미터 지점 이정표를 기점으로 트레킹이 시작됩니다. 숲길 일 블럭 중간 지점 잃어버릴 것에 대하여 휴식 공간은 간척사업으로 공단 과택지가 조성되기 이전 바닷물이 드나들어 생명이 넘치던 갯벌과 그 갯벌이 숨쉬는 소리를 상상해보자 하는 의도로 마련되었습니다. 부셔져가는 비석 모양의 돌기둥에 지난 시절 공보관이나 마을 회관에 설치되었던 나팔 모양의 스피커가 땅속에서부터 파이프로 연결되어 있는 모양으로 묻혀있는 갯벌의 소리가 항상 흘러나오고 있는 듯한 상상을 보이고자 한 전수연 작품입니다. 아치형 아름마루교를 통과하고 숲길 이 블럭 중간에 둥근 빛 자리 휴식 김상돈 작품 공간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는 선사시대부터 현대 문명을 이어주는 유구한 삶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곳이나 이러한 무한의 시간 속에서 바다였던 곳이 육지가 되어 있으며 이제 여기에 완충녹지가 조성되었다. 주거지역의 안락함과 산업지역의 역동성 사이에 존재하는 서로 다름의 틈새를 채워주듯 길게 봉긋이 솟아올라와 있어 신성하리만큼 느껴진다. 마치 옛 성인들이 기우제를 드리고 땅과 하늘을 교감하여 각자 자신들이 기도를 올렸던 신성한 산이 이곳에서 다시 떠오르는 것은 무엇일까? 그들이 둥글게 모여 잔치를 벌이며 바라본 아득하기만 했던 저 별들은 이제 여기 완충녹지에 내려와 자리하고 있다. 생태마루교 보행 일교를 지나 숲길 삼 블럭 중간쯤 쉼터 정자가 있습니다. 정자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숲속 황토길이 있습니다. 다음은 서촌마루교입니다. 숲길 사 블럭 중간쯤 휴식처 숲에 묻기 숲에 새기기 정원철 작품입니다. 곧게 뻗은 완충녹지 숲길은 생각에 빠져 걷기 좋은 길이다. 산업과 주거 사이의 충돌을 완화하는 완충인물을 띠고 태어난 숲은 이제 산책자들 이 숱한 질문에 응답하고 넉넉히 풀어주는 성숙한 역할을 갖게 되었다. 숲에 묻기 숲에 새기기는 이 길의 단골 산책자들이 숲속에 물어보거나 묻어두었던 생각들을 끄집어내어 함께 나눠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시작되었다. 걸음수만큼 길에 겹겹이 쌓였던 삶의 질문들 중 일부가 시가 되어 길 위에 새겨졌다. 이를 통해 사유를 촉진하는 길의 힘이 커지기를 희망한다. 곰솔 마루교 보행 이 교입니다. 북쪽으로는 정왕동 중심 상업지역이 보이고 남쪽으로는 시화공업단지가 보이며 우측으로는 한국공학대학교가 보입니다. 숲길 오 블럭 중간쯤에는 정자가 이동이 나란히 있습니다. 바로 옆에 대기오염 측정기인 미시먼지 측정내 기기가 설치되어 있어 완충녹지로서의 기능을 실시간 시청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평안 마루교입니다. 숲길 육 블럭에서는 경기과학기술대 가는 길 및 시흥시 에코센터 가는 이정표가 있으며 해송들의 치통키드 향을 맛볼 수 있는 숲길을 느껴봅니다. 다음은 정왕마루교 보행 삼 교입니다. 숲길 칠 블럭으로 마지막 구간이며 종점에서 유턴 다시 옥구공원으로 돌아갑니다. 장애인 램프를 내려가면 이곳에도 황토길이 조성되어 맨발 걷기하는 시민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왕복 삼 점 팔 킬로미터의 트레킹 코스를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은 내 몽골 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